아, 우리 존경하는 울산 월남전 참전자의 대한민국 월남 참전자의 울산광역시지부 지부장 조상래 지부장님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수고 많습니다.
안녕하십니까. <laughs> 그 우선 자기 소개부터 하시고 우리 전우들한테 인사 말씀도 좀 해주시죠.
예, 어, 이 여름 더운데 우선 박 회장님 수고 많습니다.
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오늘 요 이제 그 특정한 사람들이 어떤 집회를 한다 해서 저희들 그 집회가 어, 또 아주 원만하게 되도록 또 어떤 난도나 있으면 안 되는 때문에 보호 차원에서 이제 둘러왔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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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예. 당연하죠.
저는 어, 월남전 울산 지부장인데요.
네.
고향은 울산이고 여기서 나고 여기서 학교 다니고 월남에는 제가 천구백육십육 년 사월에 가서 육십팔 년 오월에 귀국했는데요.
예. 어, 그러죠. 일찍 가시.
월남에서는 군사정무대에서 월남의 통역관으로 근무했습니다.
음. 그럼 장교, 장교 출신이에요?
예?
장교 출신.
아니면 통역관은 그 월교대 이수하면은 통역관 자격시험에 합격되면은 그렇고 저는 병장 출신입니다.
아, 아, 통역관, 통역관. 어, 대단하시네요.
예, 예, 병장 출신입니다.
예. 예.
제가 그 월남전은 우리 전우들이 뭐 통, 지금 통계상 삼십이만이 가셨고, 그러나 현재는 이제 돌아가신 분이 한 십칠만 되고 살아 계신 분이 십사만 되는데, 그분들에 대해서는 저뿐 아니라 대통령께서도 전부 다 영웅이라 칭호하시고, 또 우리 그 지방자치 우리 그 김두겸 시장님도 정말로 훌륭한 분이시다.
네. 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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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각종 예우를 해줘야 된다.
예, 예.
이렇게 하고 계시고, 저로서도 뭐 지부장이지만은 음.
아,
내가 하는 일은 전우들의 권익을 위해서 이것저것 심부름을 하고 앞장서는 그런 일을 해야 된다고 마음먹고 있고, 또 우리 여기 울산 사회를 위해서는 우리가 선양 활동 해가지고 어, 불우이웃 돕기라든지 또, 어, 하천이나 바닷가 정화 운동 이런 것도 이제 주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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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그런 걸 하다 보니까 시민들로부터 반응도 좋고 또 우리 전우들도 정말 되게 자랑스럽게 시작합니다.
예. 보람을 느끼죠. 예.
그러나 이제 우리 전우들이 매일 아쉬워하는 거는 자기들은 목숨을 바쳐서 나라의 명령에 따라서 전쟁터에 참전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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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각종 예우가 부족하다 그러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나 그것도 또 나라에서도 차차 차차 조금 조금씩 개선시켜 주겠다 하니 그렇게 이제 기다리고 있고, 또
네. 네.
우리도 언론을 통해서라든지 또 국회의원님을 통해서 대중 말씀을 드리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저기 오늘 전우들을 위해서 오늘 오신 분들, 이인순 전우가 오늘 여기 울산에 한다 그래가지고 제가 왔을 때는 그 뭐 상품권 그거 작은 가지고 그렇게 크게 일을 벌일 게 있냐, 그 정도는 저기 지부장 지회장들한테 재량권을 줘야 되지 않느냐 하는 얘기를 제가 개인적으로 좀 한 적이 있는데, 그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이제 상품권 관계 하는 거는요, 어, 그거 이제 명확하게 말하면은 매월, 매년 명절 팔월이나 설에 시장님께서
네. 음. 네.
불우 전우, 어려운 전우를 선정을 해서
그렇죠. 음,
그분들이 팔월이나 설에 집에서나 또 어디 갈 때 뭐 정용이라 한 대 사가라고 주는 위문 금품입니다.
음,
위문 금품.
위문품, 위문금품이네.
예, 위문 금품입니다. 전 회원을 주라 하는 게 그래.
전 회원한테 주라는 게 아니고, 그냥 불우 전우들한테, 에,
예, 선정된 불우 전우. 그래, 그게 이제
에,
울산시에서는 우리 보훈단체 전체 다 주는데 우리 월남전은 어, 육십 명의 선정을 해서 한 사람에 삼만 원 주라 해서 백, 예, 우리 월남전은
예, 음, 울산시에서. 그러면 각 구청에서는요?
구청에서는 또 별개입니다.
아,
그거는 뭐 제가 조금은 알고 있습니다만은 뭐 여기서는 지금 이인수가 말하는 거는 울산시에서 시장님이 주는 상품을 말하는 때문에 아이 그렇습니다.
조금씩 나오겠죠. 그게 삼백만 원이?
두 번 하면 삼백육십.
삼백육십만 원. 그래서 명절 때 일 년에 한두 번 나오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한 명절에
음.
백팔십만 원.
음.
그러니까 설 명절에 백팔십만 원, 팔 명절에 백, 그럼 두나 다 보태면 삼백육십만 원이지만 그러나 집행은 설은 설대로 팔은 팔월대로 하는 그건 보태가 할 건 아닙니다.
두 명절에 백, 백, 어, 삼백육십만 원. 아하. 그렇죠.
이제 그래서 선정 기준을 자기들이 시에서 그 온누리 상품권을 주는데요.
예.
어, 공문으로 선정 기준을 내려줍니다.
예. 아.
불우 전우를 찾아가라. 그러면 저희들은 그걸 가지고 운영위원회를 개최해가 우리 울산에는 시, 울산시 지부 산하에 다섯 개 지회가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음. 네.
구에 네 개, 군에 하나. 그 다음에 그 산하에 또 거의 동별로 서른네 개 분회가 있습니다.
음. 그렇죠.
그런 조직이 있는 때문에 그 도인대로 먼저 우리, 어, 지부에서 배부 기준을 만듭니다.
어.
어려운 전우를 찾아라. 그런데, 어, 지회에 따라서 전후 편차가 있는 때문에
그렇죠.
균등하게 가는 게 아니고 어떤 구구는 한 삼십만 원, 어떤 시는 한 사십만 원, 요래 가지고 전부 다 백팔십만 원 전부 다 지회로 배부합니다.
네. 뭐 다, 다 해야 일 년에 삼백육십만 원인데, 그 뭐, 배분, 배분할 게 뭐 있습니까?
그때 하문에 그, 어, 그래도 그래 합니다. 아닙니다. 그건 어떤 경우도 제가 그, 그 생각하는 그는 우리 월남 전우들이 정말로 어떤 말에 의하면은
예, 예. 예. 예.
어려운 사람들이 월남 가서 목숨 걸고 돈을 벌었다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예. 아, 그렇군요.
그만큼 그 시대 어려운 사람들이 그 때문에 그렇게 나온 돈을 저는 일 원도 하나 임의대로 쓰지 않습니다.
음. 그러시겠죠.
그러면 선정 기준에 따라 하면 각 집에서 이제 사람을 선정해가 어려운 사람을 선정해가 보고해 오면은 또 그래 하고 그 다음에 집에서는 또 집에도 운영위원회가 있습니다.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운영위원회는 아까 말한 서른네 개 운영위원회, 각 지회에 따라서 다섯 개, 여섯 개 운영위원회에서 해가 지회에다가 또 말로 합니다. 지회에다가 그 돈
근데 그 상품권이 너무, 금액이 너무 작잖아요. 좀 많이 줘야지.
그것까지는 말할 건 아닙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저는 또 생각이 다릅니다.
예, 예.
물론 다다익선이지만은 또,
예, 예.
어, 제가 일하면은 조금 뭐 시장 편을 드는지 몰라도 시장님도 이 시살림을 하는 우리 단체 우리뿐 아니고 어려운 단체가 많습니다.
단체 한, 한두 개 아니지만 엄청 많겠지.
미망인회, 유족회, 그 다음에 또 여러 예 그런 걸 다 해서 그 큰 돈을 여러 여러 분배해가 주는 때문에 우리만 많이 주면 좋지요.
예, 맞아요. 음, 형평성이 있으니까. 예, 쪼개서, 예, 예. 누구는 많이 주고 누구는 작게 줄 수가 없고.
예, 그래서 거기서 그러나 그래서 제 생각은 그건 시장님의 방침이고 재량이시다.
재량이죠, 뭐. 예, 예, 예.
그렇게 나눠주는 돈을 우리한테 오는 백팔십만 원 정말로 고맙게 생각하고 또 그 돈도 가져가서 참 말로 하면 유용하게 적은 돈이만 그렇게 쓰기를 바라고 우리 또
음, 그렇긴 그래요. 음. 예. 근데 그 보훈단체 뭐 기금이나 이런 게 보훈기금이 아니고 그게 무슨 자, 자체 무슨 그 뭐라 그래요? 복지기금이나 이런 게 다른, 다른 기금이겠죠?
고, 고, 이제 그 이제 그 구분을 잘 해야 되는데요.
네.
상품권 시에서 주는 거는 그런 식으로 일단 배부를 합니다.
음.
하고요.
음.
그 다음에 각 그 지회에서는 준 사람인데 일일이 다 서명을 받습니다.
그렇죠.
그렇게 집하고 그 다음에 이제 회장님께서 말씀하시는 음.
아.
아까 구군청에도 설 명절 따라서 조그마한 나 금액은 모릅니다. 또 나오고요. 그 다음에 또 자체도 소위 우리는 그 자조금 큽니다. 그런 돈을 조금 가지고 있습니다. 뭐 하면 그런 돈은 어 건기는 뭐 좀 낮게 사는 회원들이 고맙다고 기부를 하는 돈을 거기다 일일이 모아가지고 장부 기장하고 모아가지고 그런데 이제 저걸 돈을 배부를 해보면요 좀 모자래요 사실은.
<laughs> 그렇죠.
그래가 그런 돈을 보태가 이렇게 주고 그렇게 쓴다. 성격은 지금 저 이 사람이 인수다 큰 자가 말한 그 돈하고는 그건 성격이 또 다릅니다.
예, 예,
그거는 지회는 지회장이, 분회는 분회장께서 그것도 그 자기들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고 운영위원회에서도요.
예, 그렇죠.
이제 분회는 운영위원회는 없지만은 또 분회 회원 월회를 합니다. 매월요.
예, 예,
우리 지부도 운영위원회를 매월 하고요.
예. 지혜도.
지회도 운영을 매월 하고요. 또 각 분회도 분회 회의를 매월 하는데 그건 막 경우에 따라서는 기준은 한 달에 한 번입니다. 기, 그렇지만은 또 경우에 따라서는 뭐 두 달에 한 번 하는 경우도 있고 또 어, 사안 따라서는 한 달에 두 번 하는 경우도 있고 그거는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이제 집행하는 것도 상품권은 우리가 수, 받으면은 수벌부가 있습니다.
음.
수벌부에 수입 잡고 그다음에 배부하고 나면 배부 총 그리고 첨부시는 그 뒤에 각 개별은 준 사람들 사인받아 그걸 항상 해가지고 보관을 하도록 돼 있습니다.
아, 다 사인 받고 다 그런 뭐 증빙 남아 있겠지. 예.
우리 지부는 지부대로 보관하고 지회는 지부대로 그렇게 보관을 하도록 그렇게
그렇겠죠. 빈틈없이 잘 하실 걸로 저는 뭐, 그, 그, 알겠습니다.
우리가 회계하는 방법도요. 뭐 회장 그렇게 알아주시면 더 고맙지만 또 우리 임의대로 하는 게 아니고요.
네. 그렇죠.
우리 그 월남 참전자회 회계 규정이 있고요. 또 회계 규정이 없는 거는 우리 그 정권의 어 정부 기관의 회계 규정 따라서 해라.
예, 예,
이래가 거기에 맞춰가 합니다.
예,
이렇게 때문에 그리고 그 서류들은 기본적으로 오 년 이상 보관하고 또 두 번째는 그거 할 때 다 아까 지부의 운영위원회, 지회 운영위원회 분해서 의논을 하지만은 행여 거기 안 간 사람이라든지 또 우리 전우등에 열었습니다.
예, 예, 예,
전우가 울산 예를 들면 월남 갔다 온 사람이 한 천이백십팔 명 되는데요. 월남전에 가입한 사람은 한 천구백 명 됩니다. 천구백 명. 월남전에 또 가입한 사람 중에서도 분해 활동을 안 한 사람이 또 있고 그래서 분해 활동한 사람 한 육백 명 됩니다. 그러니까 주로 어, 우리하고 소통이 많이 되는 사람 또 내 말을 많이 한 사람들은 이제 분해까지 가입한 사람, 월남전에 가입한 사람이 있는데 그런데 이제 잘 모르는 사람들은 소위 월남전에 갔다 왔지만은 또 가입한 사람들, 고엽제도 가입하고 월남전도 가입 안 하고 그런 사람들은 우리는 항상 그 지회장이나 분회장 말하면 해나 그런 분들이 있거든. 의문이 있거든. 지회를 보내라, 지부를 보내라. 그러면 서류를 항상 우리 아까 보관한다, 그죠?
알겠습니다. 그 뭐, 예, 예, 그쵸.
예. 열람식이고 설명을 그래 합니다. 문호는 개방되어 있습니다.
그, 그, 그건 뭐 우리 지부장님이나 사무국장님께서 다 알아서 잘 하신다고 보고, 지금 뭐 우리 전우들 간에 이제 불화가 생기는 거, 이런 거는 이제 그 소수 좀 뭐 어떻게 보면 마음이 좀 좁거나 또는 정의감에 의해서 뭐 한다고 하는, 하는 그 경우가 있는데, 아까도 그 이인순 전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에, 너무 원리 원칙만 찾지 말고 조금 재량권을 지회장이나 지부장에 좀 드려라.
예.
그런 거 너무 그 상품권 이런 것까지도 막 일일이 간섭하면 어떻게 지회장 지부장 해먹겠냐 하는 말씀을 내가 아까 했다고 그랬는데, 앞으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 전우들이 그 이야기하는 건 너무 그 이 한 건 한 건 이게 대, 대응을 하시고 피곤하게 안 하시고 그냥 모른 척 하시는 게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네. 이제 그런 관계, 거기 아까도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가입한 사람이 월남전 자체에 가입한 사람이 있고요.
네. 네.
또 그 분해 활동을 안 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네.
그러나 그 사람들도 어디가나 월남 갔다 온 사람들입니다.
네. 그렇죠.
그 사람들 어떤 내막을 몰라서 이런저런 말을 하고 또 선동, 폄훼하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음.
그 사람 말도 하는 게 있는데 그런 우리는 무논하게 언제든지 오너라.
네.
안 오면 전화라도 해라.
<laughs> 네.
그렇게 하고 있고요. 또 그런 사람에 대해서도 저희들은 항상 늘 회의 때마다 월남전에 가입해라.
음. 음.
가입하면 특혜는 없지만은 또 우리의 소식을 여러분들 다 알 수 있다.
음. 아니, 가입한 이인순이는 뭐 자격정지 십 년 받았다고 그러던데, 이거는.
근데 그 특이한 예로 이인순 같은 분, 또 장영창 같은 분이 근거 없는 거짓말로 월남전을 폄훼하고 이래서 한 사 년 그 자료를 쭉 수집해도 못 고치고 또 어떤 사람을 통해서 이런저런 설명을 하고 해도 못 고치는 거라.
<laughs> 예. 예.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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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가지고 우리 운영위원회에서 말이 나와가 이러면 안 된다. 자꾸 이 사람들은 거짓말하고 폄훼하니까네 이제는 우리가 더 두고 봐서는 안 되고 일벌 백계를 해야 된다 해가지고 어, 장영차에서 사는 장영창이대로 이인수는 이인수대로 자기의 그 비사실에 의해 가지고 우리는 상벌위원회가 있습니다.
아.
상벌위원회를 개최하고 그 다음에 그 사람인데 통보를 하고 해, 소명을 해라. 그래가지고 그 사람도 또 직접 참석해 소명도 했습니다. 소명 다 듣고 난 뒤에 결론이 상벌위원들이 어, 뭐 아까 장영창 했던 사람은 오 년 자격정지, 또 이인숙에서 십 년 자격정이 적당하다 이래가 그래 했고 중앙에 보고했고 또 중앙에서도 어, 그 사람들인데 다시 어, 이 신청 있으면 해라 이랬는데 어, 장영차에는 이 신청해가 기각됐고 이인수는 이 신청을 했습니다마는 절차가 안 맞아가지고 절차 보강을 하라 했는데 보강을 못 해가지고 그것이 종결됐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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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됐고, 이제 그 뒤에 회장님이 작년 연말에 참 우리가 다 월남 갔다 왔는데 이제 우리뿐 아니고 딴 지부에서도 그 징계 처분 받은 사람 몇몇 있습니다.
예,
그 사람들을 이제는 안고 가자 회장님이 이래가 전부 다 복권하기로 우리 이사에서 결의하고 그분들인데 다 개별 통지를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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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회장님이 뜻이 이렇고 우리 한, 한 길로 가자.
아, 아, 음, 음.
그래 조직으로 오너라. 이래 통지를 했지만은 아까처럼 저, 응, 공원 이 신청한 그거는 아까 징계 처분했던 이 신청, 그 절차였고, 복권 절차, 복권 절차에 가서는 장영차이는 참 내가 과거에 잘못됐네요.
절차를 안 밟아. 네, 예, 예, 예. 복권. 음, 음, 아,
사과를 하고 반성을 하고 그래가지고 복권 좀 시키셨어요.
반성하면 복권 씌우고, 반성 안 하면 복권 안 씌우고.
그런 건 아니고 그걸 보고 그걸 보고 또 복권에 대해서는 운영위원회에서 정리하도록 그렇게 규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운영위원회 개최가 장영차에는 복권을 우리가 받아들였고 또 중앙에 보고가 중앙에서 인정해줬고요.
아, 예,
이인수는 복권 신청 자체가 안 했습니다. 우리 그것도 통지도 전부 다 행렬도 통지를 했나가 싶어서 내용 증명으로 배달 증명으로 그 사람 다 받아 보냈고 그 사람 받았다 하는 그걸 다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걸 안 했습니다. 그래가 그 사람은 복권 신청을 안 해가 현재까지 월남전에 전우가 아니고 이제 장영차에는 복권 신청했기 때문에 전우가 됐고 그랬습니다.
그러네. 예, 예. 그런 저, 저기, 절, 정당한 절차에 의해서 우리 지부장이나 지회장들이 다 운영위원회에서 통해서 절, 다 하시기 때문에 그에 대해서 뭐 이의가 뭐 있을 수가 없다고 생각되는데, 네. 지금 제가 이제 지부장님 오늘 만난 김에 우리 전국 그 지부장님들한테 좀 그 하고 싶은 얘기, 전국 지회장님들한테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었거든요. 오늘 이 자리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제가, 제가 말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뭐,
그 저기, 예, 우리 그 서산지회 같은 경우는 육십만 원을 받는데, 어, 또 저기 기장 같은 데는 한 오십만 원도 받고, 그 이제 각 우리 용인 같은 데는 에, 십오만 원, 여-, 여기 울산은 이십만 원 받으신다고 그러는데, 그, 예, 잠깐만 계세요.
울산은 이십만 원. 십오만 원이고 팔십 원. 됐습니다.
까지는 이거를 각 지역 그, 각 의회 실정에 따라서 금액이 다 다를 수 있는 건 어쩔 수가 없는 건데, 에, 혹시나 뭐 이제 처음에 우려했던 거는 상품권이나 뭐 이런 걸 받아가지고 해서 그래서 못 받지 않냐 하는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 말한 거 들으니까. 근데 그거하고 관계 없는 거 아닙니까? 그러죠?
그거 이제 소위 음. 아까 말씀하신 그거 서산 육십만 원, 기장 이십만 원 그거는 어 국가유공자 예우에 관한 법률에 의해 가지고 국가는 국가대로 이름을 참전 명예수당을 주고 지방자치단체 소위 시, 도, 구군에서는 지방 참전 명예, 참전 명예수당 해가 주는데요.
그렇죠. 네. 의회. 네.
그거는 각 시군 자치단체의 형편 따라서 하고, 이제 아까 많은 준데 이점도 어, 제일 적게 주는 데는 제가 알기로는 어, 전남이나 광주 같은 데는 한 십만 원 정도 주고, 이제 서상은 육십만 원이고 우리는 이제 이십만 원인데, 그거는 이제 거기에 대해서도 저희들은 지속적으로 음.
그렇죠. 재정 형편이나, 음, 음,
시장님이나 또 시의회 이장님이나 시의원을 만나서 그 자료도 제시하고, 우리 울산이 좀 잘 산다 이가 조금 더 올라가서 나라를 위해서 정말로 목숨을 바친 분들에게 좀 도와줄 수 지속적으로 그렇게 합니다만은 용이하지는 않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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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더 첨가시키면은 우리 그 지방 참전 명예수당은요, 어, 옛날에는 구군이 조금 달랐습니다.
네,
그러나 그 뒤에 어, 시장님 시대 저 통일을 시켰고요.
네,
그 다음에 전기에 송철호 시장님이 오셔가지고 그때 어, 유교 회장님하고 제가 찾아가셔가지고 우리가 좀 적습니다.
네.
딴 데보다. 그래서 자료를 제시하니까 송철호 시장님 흔쾌히 그게 이천이십일 년입니다.
음.
처음부터 오만 원씩 올렸습니다. 그러니까 옛날에는 십오만 원, 막 아까 나이 기준이 있는데 팔십 이상 십오만 원 줬는데 송철호 시장님 와서 이십만 원으로 그렇게 했고,
뭐 십오만 원인데 팔십 넘으면 이십만 원이고 그래요?
예, 현재 딱 말로 하면은 예, 팔십 안 넘은 사람은 십오만 원, 팔십 넘으면 이십만 원.
예, 지금 팔십 안 넘은 사람은 십오만 원이네. 예. 근데 팔십 넘어도 뭐 생활 형편이 나쁘다, 뭐 곤란하거나 이런 사람만 오만 원 더 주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그렇지 않습니다. 그거는 시에서 방침을 정해가지고 그 딴 시군데도 고래 하는 데도 있고 나이 따라 하는 데도 있고 그 다음에 일괄로 하는 데도 있고 조금 조금 다릅니다.
일괄적으로. 아, 아,
그러나 우리도 이제 현재는 이제 김동연 시장님 오셨는데 어, 오시고 난 때 이제 우리가 또 그때 오찬 행사도 있고 어, 달리 만남이 한두 분 있을 때 가서 자기 말하고 난 뒤에 건의사에서 하시소 해가 우리가 할 거는 뭐 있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예, 그거 참전 명예수당 조금 더 인상 좀 해주십시오.
제, 예, 제가 그, 예, 예, 예.
이러니까 참 사정 어렵다. 일단 연구해보자. 요래 하고는 있습니다.
아, 예.
지속적으로 부탁을 드리고 그러고 있습니다.
우리 지, 우리, 우리 울산 지부장님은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전국에 우리 지부장님이나 지회장님들도 다 노력을 열심히 하시겠죠.
예. 예.
하시는데, 이제, 에, 그 울산이라 그러면 그래도 대한민국에 참 그 큰 공업도시 단지고 한데, 이십만 원이면 너무 작지 않습니까? 좀 지부장님 책임이 있는 것 같은데, 한 오십만 원 받아야 돼.
뭐, 저, 저, 저 생각으로는 정말로 좀 더 주시면 좋겠다.
예. 울산은, 울산은 이십만 원에다 가면 조금 아쉬움이 큰데요.
저도 이제 울산에 여기서 태어난 사람으로서 그 예, 말씀을 드렸다는 거예요.
<laughs> 예. 그 지부장님이 능력 아닙니까?
시장님인데, 시장님요. 뭐 그런 것도 있죠. 시장님요. 우리 울산이 전국적으로 그래도 상위 세수가 있는 지역 아닙니까?
예. 예. 그렇죠.
그러나 월남전만 보면은, 월남전만 보면 지방자치 단체에서 주는 참전명예수당이 중간밖에 안 돼.
대, 대한민국 세계 속의 울산인데
중상입니다. 중상.
중상 안 될 것 같은데.
네, 중상은 됩니다. 중상 맞습니다. 그, 우리는 그거는, 어, 자료 요새는 그 뭐 여러 군데 다 나온 가지고 있는 중상인데, 그래 조금 더 올려줘야 됩니다.
예. 예, 예, 예. 예.
시장님뿐 아니고 시의회 이장들도 다 친하게 지내고 이래서 말씀을 하는데
예. 아. 예. <laughs> 예, 우리,
참 큰 돈과 요래조래 분배를 해보니 그렇게 용이하지 않으면, 그러나 지속적으로 노력은 하겠습니다.
예. 우리 지부장님 뵈니까 아주 믿, 믿음이 가고 신뢰가 가고 아주 우리 전우들이 전부 한마음 한뜻으로 모여서 보니까 주위 분위기도 좋고 하신데 우리 전우들을 위해서 한 말씀 마지막으로 해주시죠.
그렇습니다. 참 우리 저 전우들이
네.
그거 전쟁터, 전쟁터 잘 뭐 쉽게 얘기하면 죽이고 죽는, 그런데 나라 부름을 받고 갔고, 그리고 다 이제 거기서 오천구십구 명이 전사를 하고 일만 이천여 명이 주-, 경-, 저, 전상을 입었는데, 현재 귀국해서도 연세가 다 이제 칠십구 세쯤 돼 평균 어렵게 삽니다.
네. 그렇죠. 음. 그렇죠. 네. 네, 네. 그렇죠.
그러나 이제 우리가 내둘 옛날처럼 젊을 때처럼
네.
도와 도와 도와달라 그렇게 할 때만은 아닙니다.
그렇긴 해요.
우리도 이제 손자 키우고 자식 키우는 때문에 선양 활동 많이 하고, 예, 이래 하다 보면 낯가리보다도 뭐 그거 해야죠.
예, 좀 추적기도 해요. 어떻게 보면은. 예, 예. 나도 간지럽고. 예. <laughs>
그건 뭐 제가 합니다.
예, 예, 예.
낯간지러보도 선양 활동 하고 이러다 보면은 시장님이나 시의회 이장님이 도와주실 거다.
예, 예. 예.
우리 일 우리 다 열심히 하고, 또 우리 전우들, 어, 전쟁터의 이 인연은 없습니다.
예.
우리 세대 말고는 역사상요.
그렇, 맞습니다. 예.
그리고 앞으로도 그럴 것 같고요. 친하게 지내고 단결하고 또 할 말이 있거든 전화를 하든지 찾아오든지 지부 사무실에도 되고 지회 사무실에도 되고 늘 오십시오.
네. 음.
그러면 저희들이 밥도 사고 차도 사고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들은 회원들의 심부름권입니다.
예, 그, 예.
그렇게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끝으로 제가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건, 저는 동네 노인회장을 해보니까 그것도 꼴통이 어디 가나 있어요.
예.
내 단체 회장을 맡아도 여기저기 해보니까 어디 가나 꼴통이 있어요. 꼴통 없는 데가 단체가 없습니다. 근데 참 저도 성질이 나가지고 막 잘라내고 뭐 징계해보니까 결국 또 생겨요. 그래서 아 그냥 참고 해야 되겠다 싶은 생각이 있던데, 좀 힘드시더라도 어, 좀 다 받아들이시고 용서해 주시고 잘 협조, 전우들을 감싸, 감싸 안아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옳은 말씀입니다. 우리가 전우들을 안고 같이 가야 됩니다.
<laughs> 예, <laughs> 감사합니다.
예.
오늘, 예, 여기서 저, 오늘 이렇게 귀한 인터뷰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유, 너무 고맙습니다. 시간 내주셔가지고. 아닙니다.
예, 예,
너무 고맙습니다. 오늘 더운데 오셔가지고 수고도 많으시고 그랬습니다.
예. <laughs> 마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